오늘 도시가스 검침 겸 길고양이 가족 밥 챙겨주려고 다시 방문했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갈치 생선, 유통기간 며칠 남은 냉동 생선. 엄마 길고양이와 아기 길고양이들이 옆집 평상 밑에서 여유롭게 놀고 있었습니다. 냉동 생선을 처음 본 아기 길고양이가 생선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. 아기 길고양이 몰카. 오늘은 저를 보고 인사를 하는 걸까요? 이건 뭐야? 어떻게 먹는 거야? 말하는 걸까요?